제독과 좋아요는 아, 영상 제작에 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제마장 없습니다. 오늘 HD 그랜저. 지금 뒤에는 보시면 고무 세벨라이저 링크만 변하셨고, 아그 구리스 보면은 구리스가 떡출리어 소리가 나시는데, 뭐 어디가 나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선 뒤에 풀세트 작업할 거고요. 쇼바까지 작업할 거고. 트레일링 암부싱, 어시스트 암부싱. 만약에 문제 있으면 이건 통째로 교환할 거고요. 여기 상부 서스펜션 암부싱. 필러 볼. 20만, 22만 킬로 탄 차량이거든요. 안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쪽에 쇼바 부싱. 로암 대우싱. 뭐 자, 똑같이 작업을 할 건데, 이차 같은 경우는 거의 고착됐을 확률이 높아요. 한국 서스펜션암. 이 볼트 고착되면은, 부러지거나 하면은, 이 멤버 통째로 교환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스테빌라이저 교환을 한 상태이며, 저렴하게 전문적으로 할수 있는 곳을 찾다가 새마을 자동차를 방문하셨습니다. <놀람> <놀람> 지금 이차 같은 거 하나 빼고 다 고쳐야 됐어요. 그 안에 공 보세요. 공랑 같이 움직이죠. 붙어서. 그놓으면은 돌아와요. 여기는 고쳐 안된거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얘도 고차. 꿈쩍도 안 해. 지금 이 차가, 이 차는 제가 봤을 때, 얼라이먼트를 제대로 못 봤을 거예요. 여기도 보면은, 예. 이 차가 처음에 왔을 때, 뒤에 캔버가 엄청나게 네거티브였거든요. 아마 지금 캠 쪽이든 <laughs> 얼라이트든 못 봤을 그리요보이게 이게 이제 너클에 달린 필러볼이라고 하는데 양쪽 다 유격이 있어요. 진짜 미세하게 이 정도면 은 실제 타신 고객들은 많이 느끼세요. 필러볼 그리고 보시면 은 이거 골착되잖아요 골착 체계 느낌 나지? 붙은 거예요 자 잘라보면은 이래요 이래 딱 붙었어 우선은 절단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We're all going liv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앞뒤로 절단을 했고요 어시스턴 예. 볼에는 유격이 없습니다. 지금 이게 상부 어 포함인데. 구리스를 소음 나서 그런가 구리스를 아주 그냥 음, 듬뿍 발라 놓으셨어요 부신 4개 절단한 거 이것도 교환해갖고 우선은 이제 트레일링 앙 앙? 아니 아니야 트레일링 암 어시스트 암, 필러 볼 안에 쇼바 부싱이 있어요. 저선 이걸 교환을 하고, 그리고 탈거된거 교환하고 쇼바도 왔어요. 이 스프링 패드도 교환할 거예요. 위아래 이거 보시면은 스프링 보시면은 상하 패드 있거든요. 또 오래되면 딱딱해져요. 그래서, 아, 어, 같이 교환해보도록. 알루미늄 도이에요 같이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품, 필러볼, 쇼파, 어, 쇼바, 너크 쇼바, 어시스턴, 그리고 트레일링. 으야야야야야야. 트레일링. 다 신품 교환됐고요 클럽 붐은 유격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어시스트도 많이 갈라졌어요. 보이죠? 찌걱찌걱 소리 나기 일부 직전. 하나는 잘랐고. 자, 이제, 로원, 상부 서스펜션 안. 그씬 교환하러 가보겠습니다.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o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laughs> 그래서 시합된 사람 완료됐습니다. 자, 쇼가 타고 됐고요 보시면은, 마운트. 장난 아니죠? 목나왔고 여기 소음 날수 있어요. 이 정도면. 쇼버가 깨졌어요 충격을 심하게 받기도 했고 오래되기도 했고 이게 있는 이유가 쇼버가 여기서 더 안내려가는게 좋거든요 안에 뭐 유압이 가스가 빠져있어서 같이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품 고품 보시면은 여기가 수분이 들어오면 은 빠지기가 힘든 부위에요 이렇게 녹이 심하죠 스토퍼 뭐 벌퍼라고 하죠. 심플. 이렇게 비싸요. 생각보다. 보기보다. 버스 가방 빼고 나머지 다큐마 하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던 스프링 패드 위 아래 다큐마할 거고요. 기가 나갔네. 한대 같이 하는 거예요? 트는 같은 품이고요. 캔버, 캔버 쪽, 로암 어시스트, 포우 볼트. 편0볼트에요 일반 부트가 풀립니다. <목소리> 아까 제 타이어 뺄때발차기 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그런 타이어들이 보면은 여기 이제 허브쪽 녹이 심해요. 타이어 쪽도 마찬가지고, 그니까 러구착되고 볼트 고착도다 원인은 비슷하고요. 여기를 샌딩 해주고 나서 타이어 띄겠습니다. 하체 리어 풀세트 작업했고요 요거 링크, 링크랑 부싱은 다이오인로 교환하셨다고 해서 뺀거예요 근데 보통 다 같이 하세요. 자, 너 뭐야. 너클 필러볼. 쇼바 부싱. 그리고 어퍼, 오프, 아니, 어퍼함에 상구 서스펜션로암 그리고 트레일링함. 어시스템. 교환이 완료됐고요. 어시시스트한 포르한 상태가 괜찮았고요. 그리고 쇼바 아까 보셨고 그 쇼바 마운트 이렇게 뒤쪽 작업 완료했고요. 이제 시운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HD, 예. 하체 부싱 세트, 쇼바까지 완료했구요. 응. 시운전, 아주 응. 아았 소음 1도 없어졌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뿅!